안녕하세요, 다이팩토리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평탄화입니다. 이번에 레이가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1열 시트 높이에 맞춰서 개발을 했습니다. 트렁크는 기존과 동일한 일반 버전과 무시동 버전이 있고요. 공간은 동일합니다. 새로 개발된 평탄화의 제원은 길이는 2050, 폭은 1150, 높이는 880이 나옵니다. 저희 평탄화는 환경등급 20 등급의 자작나무를 사용하고 있고 겉면에 필름이 부착된 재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칼라는 보시는 것처럼 블랙과 그레이 두 가지 칼라가 있습니다. 저희 다이팩토리는 레이 평탄화뿐만 아니라 각종 차량 커스텀도 제작하고 있으니 궁금하신 점은 영상 더보기란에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상세하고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